실 바늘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이 쓰이는 기초법인 사슬뜨기와 짧은뜨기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에 실을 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을 손바닥이 보이게 쫙 펼치시고요. 요 새끼손가락 있죠? 새끼손가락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쭉 당겨서 검지, 검지를 돌아서 이렇게 중지랑 엄지로 이렇게 잡아주고 얘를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새끼손가락에 한 바퀴 걸고, 자, 이렇게 걸고 쭉 당겨서 검지로 돌려서 살짝 잡아주시고, 그리고 요 중지랑 이 엄지로 얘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빨리 보여드리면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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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검지에 걸어서 이렇게. 이때 실꼬리 여유분을 좀 남겨주셔야 돼요. 어, 돗바늘에 걸어서 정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너무 짧잖아요. 그래서 쭉 당겨서 음, 한 뼘 조금 넘게 이 정도 남겨주시고, 자, 여기서 새끼손가락에 이 걸려있는 실을 너무 꽉 꽉 잡고 있으면 너무 빡빡하게 떠지고요. 왜냐면 이렇게 걸어서 쓸 건데 얘가 실이 안 당겨오니까 살살살 풀어주면서 당겨야 되는데, 너무 꽉 잡고 있으면 너무 빡빡하게 떠지고요. 또 너무 느슨하게 잡고 있으면 헐렁하게 떠지기 때문에 적당한 힘 조절이 필요합니다. 어, 입문자들은 다소 손가락 힘 조절이 어려울 수 있지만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힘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뜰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바늘을 걸어 볼까요? 코바늘을 실 앞쪽에서 뒤쪽으로 지그시 눌러서 아래로 한 바퀴, 다시 눌러서 아래로 한 바퀴. 그럼 한번 꼬이죠? 그럼 얘를 왼손으로 다시 이 부분을 잡아주세요. 풀리지 말라고 잡고, 요 바늘 등 있죠? 얘가 머리고 얘가 등이잖아요. 등으로 실을 누르듯이 이렇게 감아주세요. 감아서 이렇게 감아서 코를 걸어준 다음에 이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코를 걸어서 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실 끝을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서 조여주세요. 자, 이때 만들어진 요 매듭 있죠? 요 매듭을 기본 코 혹은 시작코 또는 매듭코라고 부르는데요. 풀리지 말라고 맨 처음에 떠주는 코기 때문에 코수로는 쳐주지 않습니다. 얘는 그냥 풀리지 말라고 묶어준 애예요. 음. 처음에는 요렇게 잡고 이제 사슬뜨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한 번 더 해볼까요?
안에서 밖으로 걸고 쭉 당겨서 검지, 검지를 돌아서 중지랑 엄지로 잡아주세요. 그때 얘가 한 뼘 반 정도 남아야 되니까 이렇게 살살 당겨주세요. 음. 그리고 새끼손가락하고 약지로 이렇게 감싸듯이 잡아주면 요 자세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되고 이제 바늘로 눌러서 아래로 한 바퀴, 그리고 잡아주고 또 등으로 돌려서 바늘코에 실을 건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실고리를 잡아서 쭉 당겨줘서 실이 안 풀리도록 매듭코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 어, 사슬뜨기라는 게 뭐냐면 일단 한번 떠볼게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손이 빠졌다. 그럼 다시 걸면 되죠? 똑같아요. 자, 새끼손가락 뒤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걸고 잡아주면 되니까 어, 똑같아요. 잡아줄 때는 여기 매듭 쪽을 잡아주시면 되고, 자, 이제 사슬뜨기를 할 건데요. 어, 바늘을 실 앞에 두고 실 등으로, 아까랑 똑같아요. 실 등으로 이렇게 눌러서 감은 다음에 걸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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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까 처음에 매듭 뜰 때 요 앞에 매듭 코 뜰 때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그럼 지금 한 코가 생긴 거예요. 이 매듭은 코수로 쳐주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풀리지 말라고 묶는 매듭코라서 얘는 쳐주지 않고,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사슬 같은 거 하나 생겼죠? 여기 한 코예요. 우리가 지금 한 코를 뜬 거예요. 자, 이 과정을 반복해주면 되는데요. 세 네 코를 뜰 때마다 실을 잡고 있는 이 엄지와 중지의 위치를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자, 제가 쭉 떠볼게요. 한 세 개 뜨고 뜨고 위치를 이렇게 잡고 또 뜨고 또 잡고 또 뜨고 이렇게 뜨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사슬 모양이 되어 있죠? 체인 모양. 그래서 얘를 사슬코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체인이라고 불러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사슬코가 길어지게 뜨셔야 돼요. 다시 떠볼게요. 사슬 모양이 길쭉하게 나오도록 어떻게 해야 되냐? 힘을 풀면 돼요. 어, 그러니까 얘 잡고 있는, 잡고 있는 텐션을 조금 느슨하게 풀어주면 되는 거고요. 하나, 자, 둘, 그죠? 지그시 등으로 밀어서 돌려서 감은 다음에 요 구멍 사이로, 요 구멍 사이로 빼준다. 이렇게.
자, 그리고 네 개, 다섯 개. 자, 몇 개 떴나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떴네요. 얘는 매듭코라고 했죠? 매듭코는 뜨지 않는다. 자, 다섯 개를 떴고, 그리고 한 열 코만 더 떠볼게요. 자, 같이 배운 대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사슬코를 떠주면 돼요. 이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자, 사슬코는 이렇게 다 떴습니다. 머리카락 따은 것 같잖아요. 그쵸? 머리카락 따은 것 같이 이게 사슬 모양이 보여서 이렇게 뜨는 기법을 사슬뜨기라고 하고, 사슬뜨기로 해서 생긴 요 코들을 사슬코라고 해요. 사슬코는 뜨개질할 때 바탕이 되는 코인데요. 비유를 하자면 꽃을 심으려면 꽃을 심을 흙이 필요하잖아요. 뜨개에서도 사슬코가 없으면 뜨기 기법을 뜰 수가 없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기본이 되는 게 사슬뜨기입니다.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보이는 부분이 겉쪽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 뒤집어 보면 겉하고는 다르게 여기 뒤에 실이, 여기 뒤에 실이 볼록볼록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볼록볼록볼록볼록 이런 모양이 보이는 게 안쪽이에요. 자, 사슬뜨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사슬뜨기 도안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사슬코, 사슬뜨기 보이시죠? 음, 사슬코, 사슬뜨기 똑같은 얘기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자, 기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영문 기호는, 영문 기호는 사슬이니까 영어로 체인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앞글자 두 개를 따서 씨에이치라고 표기를 합니다. 씨에이치. 그래서 뭐 사슬코, 음, 사슬코 스무 개 해주세요. 그러면 얘는 그냥 씨에이치 이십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얘는 서술형 도안을 쓸 때 쓰는데, 서술형 도안이 뭐냐면 나중에 수업 때 나올 거니까 그때 알려드릴게요. 자, 사슬코는 이렇게 쓰고요. 방금 우리가 사슬뜨기 열다섯 코를 떴잖아요. 사슬코 모양 보이시죠? 요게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를 이은 거예요. 도안에서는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요거 하나가 사슬코 기호니까 우리가 열다섯 개를 떴으니까 얘를 옆으로 열다섯 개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다음은 짧은뜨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렇게 배울 건데 짧은뜨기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쓰던가 이렇게 쓰던가 두 가지 모양을 씁니다. 저도 두 가지 방법을 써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있어도 아, 짧은뜨기구나. 이런 모양이 있어도 아, 짧은뜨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영문 기호로는 single crochet, crochet가 코바늘이란 얘기거든요. 음, single crochet라고 쓰고요. 앞에 S랑 C를 따서 약자로 에스씨라고 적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써놓은 영문 기호들은 제일 많이 쓰는 영문 기호들이라 일단 이렇게 써놨는데요. 이거를 다 외워야 되나요? 아니에요. 안 외워도 됩니다. <laughs> 예. 영문 기호는 필요할 때마다 인터넷에서 영문 기호 해석이라고 찾아보시면 돼요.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지니까 억지로 절대 안 외우셔도 됩니다. 지금 이 기호들이 아직은 안 배운 것들이라 생소하실 텐데요. 기둥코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뒤에 가면 또 할 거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사슬뜨기 열다섯 개를 우리가 그렸고 맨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이 사슬뜨기 모양이 세로로, 세로로 서 있죠. 얘도 사슬뜨기가 맞는데요. 얘는 뭐냐? 기둥코라고 하는데 얘도 사슬코로 만들기 때문에 사슬코 기호를 세로로 세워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어, 얘는 세로로 서 있네. 그러면 기둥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그림을 보시면 얘가 짧은뜨기라고 했죠. 이렇게 쭉 저희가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떠서 이제 짧은뜨기 뜨는 방향 나와 있죠. 이제 이렇게 뜰 건데 기둥코가 하나 있잖아요. 요거는 뭐냐? 짧은뜨기를 뜨면 짧은뜨기의 높이만큼 기둥코가 필요한 거예요. 기둥코를 안 넣으면 이 짧은뜨기를 했을 때, 어, 얘 모양이 제대로 안 잡히는 거죠. 그래서 기둥코라는 게 필요한데 기둥용으로 세워서 쓰는 거기 때문에 기둥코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기둥코는 기법에 따라서 꼭 필요한 건데요. 지금 보면 얘가 실제로 뜨면 이렇게 높이가 달라요. 자, 짧은뜨기 높이가 한 요 정도다. 실제로 뜨면 그러면 기둥코가 한 개 들어가면 돼요. 한 개 들어가면 요 높이가 맞고, 긴 뜨기는 쭉 보면 두 개, 기둥코 두 개만 쓰면 된다. 자, 한길 긴뜨기는 쭉 하니까 기둥코 세 개, 세 개 높이다. 이 기호들 다 외우실 필요 없어요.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외워지니까요. 현물, 현물이라고 하는 건 저희가 직접 떠서 만드는 것들.
그러니까 요런 애들 이렇게 만들어서 사각형 이제 편물이 되는 거죠. 요런 걸 편물이라고 해요. 자, 편물의 양쪽 끝에, 편물의 양쪽 끝에는 이 각 기법의 길이에 따라서 그만한 높이의 기둥코가 꼭 필요합니다. 자, 내가 이렇게 떴어요. 이렇게 뜨고 이게 이쪽 방향으로 떠야 되잖아요. 이렇게 뜨고 이쪽 방향으로 뜰 때는 기둥코가 여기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뜨고 또 위로 올라갈 때는 여기서 기둥코가 또 필요한 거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내가 처음에 사슬코를 이렇게 쭉 오른쪽으로 떴죠. 우리가 지금 열다섯 개 떴잖아요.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기둥코 하나 만들고 짧은뜨기 쭉 열다섯 개 쭉 뜨다가 이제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기둥코 또 하나 뜨고 오른쪽으로 쭉 가다가 다시 왼쪽으로 떠야 되니까 기둥코 하나 뜨고 왼쪽으로 쭉 가고, 이렇게 단수가 바뀔 때마다 기둥코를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써있죠? 단수 일 단, 이 단, 삼 단. 코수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자, 요거는 이해하셨죠? 짧은뜨기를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사슬코 열다섯 개를 떴죠, 아까? 음, 열다섯 개가 있고, 짧은뜨기를 뜰 거니까 짧은뜨기는 기둥코 하나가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자, 아까랑 똑같이 사슬뜨기로 기둥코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만들었죠? 여기, 여기 하나 만들었죠? 음. 만들어주고, 기둥코는 기둥이 되는 코이기 때문에 어, 뜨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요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코수를 틀려서 막 늘어나기도 하고 그렇게 뜨는 분들이 많은데, 기둥코는 뜨지 않고 건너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요 한 코를 건너뛰면 이제 옆에 코죠? 요 옆에 코 여기다가 이렇게 찔러 넣어주세요. 가운데 여기 보이죠? 여기 구멍에다가 그냥 이렇게 찔러주세요. 찌르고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요 사이로 다시 이렇게 빼줍니다. 한 코 뜬 거예요, 지금. 일단 두 개 더 떠볼까요? 그리고 옆에 코에 다시 쿡 찔러 넣고 고리를 걸어서 잡아당겨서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고 다시 이렇게 두 개 다 빼주세요. 세 개 했으니까 나머지를 또 떠볼게요. 돌려서 감고 빼고 찌르고 걸고 빼고 찌르고 걸어서 걸어서 구멍으로 뺀 다음에 돌려서 두 개를 다 빼주고, 이렇게 한 번에 빼기 힘들면요. 어, 빼기 힘들면 한 코 빼고 다시 한 코 빼고 그 다음에 그대로 또 한 코 빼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자, 너무 빡빡하게 뜨지 않도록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돌려서 빼고 끝까지 다 떴는데요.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아주 아주 많이 틀리시는 부분이 있어요. 어, 마지막까지 다 떴는데 이 옆에 여기 떠야 될 것 같아. 그죠? 여기 뭐 떠야 될 것 같아. 뭔가 하나 코가 남는 것 같아. 여기 떠야 될 것 같아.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우리가 맨 처음에 사슬뜨기를 뜨기 전에 맨 처음에 떴던 기본 코, 매듭코예요. 기억나시죠? 풀리지 말라고 맨 처음에 떠주는 코이기 때문에 코수로 쳐주지 않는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얘는 코수로 치지 않기 때문에 뜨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중요한 거니까 꼭, 꼭 기억해 주세요. 매듭코와 기둥코는 뜨지 않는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서 편물을 뒤로 돌려서 뜰 건데요. 여기서 기둥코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시면 자, 짧은뜨기, 짧은뜨기 한 단을 떴는데 이 높이가 지금 요 정도가 높이인 거예요. 그죠? 보면 한 코. 딱 봐도 사슬 모양 보이죠? 사슬이 한 개가 필요한 정도의 높이가 이제 단을 돌려서 뜰 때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둥코를 하나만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음, 사슬코 높이 하나. 이제 돌려서 뜰 건데, 자, 기둥코는 돌리기 전에 여기서 한번 떠요. 그냥 이 자리에서. 자, 한 코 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줍니다. 음. 자, 한 코를 떴으면 이렇게 돌려도 되고 왼쪽으로 돌려도 되고 오른쪽으로 돌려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자, 돌려주고, 자, 이 옆에 사슬 모양 보이죠? 여기다 그냥 넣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된다. 자, 다시 기둥코를 만든 다음에 편물을 돌렸잖아요. 자, 이 위에서 살짝 보세요. 위에서 살짝 보면 여기 사슬이 보이잖아요. 앞면 들 때처럼 사슬 모양이 안 보여서 헷갈릴 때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짠하고 사슬 모양이 보여요. 얘를 사슬 모, 머리라고 불러요. 이름은 사슬 머리, 위에서 봤을 때 보이는 코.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바늘을 넣을 때 어디냐? 여기 맨 앞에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다 걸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떴는데 여기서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여기 옆에 여기 사슬코 보이죠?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두 단을 떴네요. 음. 한 단 더 떠볼까요? 자, 여기서 기둥코 하나 세워주고 편물을 돌려서 여기 자, 쭉 뜰게요. 쭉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셋, 자, 마지막 열다섯 됐네요. 음. 요렇게 지금 세 단을 떴어요. 음, 요렇게 짧은뜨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요거를 도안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저희가 지금 세 단을 뜬 거예요. 세 단을 떴는데 여기 맨 밑에 얘는 사슬코 얘는 단으로 쳐주질 않아요. 왜냐면 기본이 되는 밑바탕 코기 때문에 얘는 단으로 쳐주지 않고요. 자, 처음, 처음 짧은뜨기 한 거 얘부터 한 단으로 쳐주는 거예요. 한 단, 두 단, 세 단. 우리가 세 단까지 떴어요. 자, 요거를 나와 있기는 하지만 일단 한번 그려볼게요. 자, 모눈종이 노트를 펴주시고 지금 모눈종이 칸칸이 다 나눠져 있잖아요. 이 칸 하나가 한 코 사이즈라고 생각하고 그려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처음에 어, 사슬뜨기, 사슬뜨기 이렇게 생겼었죠? 사슬뜨기, 사슬뜨기는 영문 도안으로는 씨에이치, 영문 기호는 씨에이치라고 썼고 저희가 열다섯 코를 떴잖아요. 열다섯 코. 자, 그러면 여기에 사슬코 열다섯 개를 그려줄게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열다섯 개 해주고, 음, 여기서 시작했죠? 그리고 뭘 했죠? 기둥코를 하나 올렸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기둥코 하나 올려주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해주고 나서 또 기둥코 하나 올려줬죠? 그 다음에 또 열다섯 개. 열다섯 개 하고 또 편물을 돌리기 전에 기둥코 하나 그렸죠? 기둥코 하나 세우고 자, 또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자, 저희가 여기까지 한 거예요. 여기가 일 단, 이 단, 삼 단. 자, 요 사슬코는 기본이 되는 기초코기 때문에 단으로 쳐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 짧은뜨기 여기서부터 일 단으로 쳐주는 거예요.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방향은 얘는 단으로 쳐주지 않기 때문에 단으로 치면 방향이 자, 왼쪽, 그리고 편물을 돌려서 이렇게, 그리고 또 편물을 돌릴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 밑에는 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쭉 가다가 열다섯 코. 이렇게 일반 도안이 완료가 됐습니다. 서술형 도안은 저희가 처음에 사슬뜨기 열다섯 개 했죠. 영문기호로 쓰면 씨에이치라고 쓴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음, 사슬뜨기 열다섯 개를 떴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첫 번째 단 알 원이라고 써요. 요 R이 뭐냐면 R은 로우, 로우의 앞글자만 딴 거예요. 요거는 단, 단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로우라고도 쓰고요. 라운드라고도 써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 로우는 사각형 편물을 뜰 때 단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뜰 때, 뭐 이런 거 뜰 때 이때 단을 라운드라고 쓰는데 어차피 앞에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단을 얘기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단에서는 짧은뜨기, 짧은뜨기가 아까 single crochet라고 했었죠? 그래서 에스씨 열다섯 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알 투, 알 투도 짧은뜨기 열다섯 개. 저희가 세 단까지 떴잖아요. 알 쓰리, 에스씨 십오. 어, 이게 끝난 거예요. 아까 한 거. 응. 이게 끝난 건데, 근데 여기서 빠진 게 있네요. 뭐가 있죠? 기둥코가 빠졌어요. 기둥코를 빠져, 빠뜨렸는데, 근데 사실은 서술형에서는, 자, 서술형. 자, 서술형 도안에서는 기둥코는 쓰질 않아요. 기둥코를 쓰지도 않고요. 그래서 기둥코 없이 생략해서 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음, 이 서술형 도안이라는 거는 쓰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되기도 하는데요. 기호만 볼 줄 알면 요런 거, 요런, 요런 기호, 기호만 볼 줄 알면 어떤 식으로 바뀌어도 어, 대부분 무리 없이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른 방식으로 요즘에 많이 쓰는 방식은요. 자, 이거를 다른 식으로 기호랑 서술형 도안처럼 쓰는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사슬코 열다섯 개였잖아요. 그러면 사슬코가 어떤 모양이죠? 이 모양. 그죠? 요거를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써주고, 자, 첫 번째 단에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열다섯 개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짧은뜨기 우리가 요렇게도 썼었죠? 요렇게 열다섯 개 요렇게 써줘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단도 짧은뜨기 열다섯 개, 세 번째 단도 짧은뜨기 열다섯 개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저는 수업할 때, 어, 요런, 요런 방식으로도 쓸 거고요. 아까 그림 도안 방식으로도 쓸 거고 요 방식으로도 쓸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금방 익숙해지시라고 이렇게 아까 그 그림 도안하고 세 가지 형식으로 다 섞어서 알려드릴 거니까 익숙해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연습하실 때는 물론 실물로 뜨는 연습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종이에 도안을 기호로 직접 그려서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방식이 정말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여러분들도 저 할 때 함께 같이 쓰시면서 그리시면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처음 시작할 때 알아야 될 게 뭐 이렇게 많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억지로 외울 필요는 전혀 없고요. 하다 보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익혀지기 때문에 점점 수월해지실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긴뜨기를 배우고 기둥코와의 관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